12월 10일 금요일 아침 묵상 시편 141편 1절에서 10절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인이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지 1절 2절이 잘 말해주고 있죠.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2절은 뭐 절박해요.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그러니까 뭐 간절하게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 응답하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간절히 부르짖을 때 우리는 주로 두 가지죠. 고난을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든지 기도의 응답, 소원을 들어달라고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는데 오늘 시인은 좀 달라요. 시인은 악에서 구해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 동물의 왕국 이런 TV를 보면 사자나 치타나 이런 표범 같은 존재들이 건강하고 살찐 짐승을 잡지 않습니다. 항상 보면 약한 짐승을 잡아요. 왜냐하면 건강한 짐승은 도망도 잘 가고요. 심지어 보니까 막 소 같은 경우는, 들소 같은 경우는 막 사자 무리하고 싸우더라고. 건강하면 막 뿔로 들이받고. 그러니까 걔네들은 아예 안 건드려요. 그런데 다리를 절뚝거리거나 늙어서 힘이 없거나 너무 어리거나 이런 경우들을 꼭 기다렸다가 이렇게 달려들어서 잡아먹더라고요. 사단도 똑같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참 안타까운 게 마음이 무너지고 삶이 무너졌을 때 사단이 제일 많이 틈타요. 우리는 사단이 우리가 막 건강하고 믿음 있으면 막 공격할 것 같잖아요. 그때 절대 안 건듭니다. 왜? 건드려봤자 내성만 키워주는 거야. 믿음만 더 키워주는 거예요. 그런데 마음이 다 무너졌을 때 기가 막히게 넘어뜨리게 해요. 제가 너무 안타까운 게 뭔지 아세요? 몸이 아프고 마음이 아프고 삶이 무너지면 사람한테도 참 잘 속아요. 오늘 시인이 그거예요. 악에서 나를 지켜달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고난 가운데 있는데 악인들이 자꾸 유혹하고 자꾸 내 삶에 악한 것들을 자꾸 사모하게 되고 지켜달라는 거예요. 3절 보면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하나님 도와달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마음이 무너질 때 참 무너지기가 쉬운 줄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해야 돼요. 하나님, 모든 고난은 주님이 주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 저도 사택에 지금 이제 물이 좀 새갖고 지금 이제 그것들이 좀 신경이 많이 쓰이고 있는데 일정이 자꾸 이제 조절이 되니까 저도 모르게 이제 예민해지더라고. 왜냐하면 사택에서 좀 쉬고 일해야 되는데 그러질 못하니까 제가 예민해지는데 어제도 일정이 또 변경이 돼갖고 제가 공사를 맡으신 분들한테 좀 싫은 소리를 좀 했어요.
근데 그분이 그러시더라고. 목사님 되시냐고. 아, 자기도 신자인데 목사님 집을 섬길 때마다 자기는 너무 기쁘다고. 비용도 아주 지금 비용도 저렴한데 더 저렴하게 해드리고 죄송하다고 일정을 변경해서. 아, 근데 제가 굉장히 겸연쩍어지더라고. 왜죠? 아, 제가 뭐 화를 내고 이러진 않았는데 제가 지금 날카롭게 따졌거든요. 아, 그러고 나니까 민망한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오늘 어제 이 말씀을 큐티를 묵상하는데 너무 이 고백을 제가 하지 못한 게 죄스럽더라고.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러니까 막 신경 쓸 게 많으니까 온 천지로 막 제가 예민하게 튀고 있는 거죠. 그런 자신을 보면서 아, 내가 이런 기도를 했어야 되는데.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삶과 마음이 무너졌을 때 따라합시다. 입술을 지켜주소서, 생각을 지켜주소서. 거기에 다 무너지는 거예요. 거기에 다 무너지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여기 보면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그러니까 나는 의인으로 고난받는 게 훨씬 더 낫다. 사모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고난 가운데 뭘 먹어봐라, 뭘 사봐라, 뭘 발라봐라 조심하셔야 돼요. 고난을 이용하는 사람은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고난을. 제가 안타까운 게 사기당하고 뭐 좀 이렇게 다 이렇게 손해보는 거 보면 고난당할 때 마음이 다 물처럼 녹았을 때 뭐를 가서 뭐를 해봐라, 뭐를 해봐라 진짜 위로해주는 마음에 하는 건 괜찮지만 이거 아무리 봐도 내 경제적인 거에 능력이 넘치고 그리고 이것들 내가 좀 하면 안 될 것 같은 선한 마음이 드는데도 고난 가운데 혼미해져서 그럴 땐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이성과 합리성을 살아나게 하여 주십시오. 내가 이것이 맞는 것인지를 주님 분별하게 해 주시옵소서. 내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거기서 다 무너지는 거예요. 거기서 다 무너진다. 예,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고난 가운데 이상한 선택을 했어. 그래서 제가 왜 그러셨어요? 머리도 똑똑하신 분이 그랬더니 정신이 나갔대. 정신이 나가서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충분히 이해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날마다 주님 앞에 하나님 내 생각을 지켜주시고 입술을 지켜주시고, 우리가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오면요, 가족들한테 막 가시돋친 말들을 쏟아낼 때가 있어요. 예, 엄마 나 뭐 이번에 직장에서 뭐 좀 쉽지 않을 것 같아. 그러면 속상해서 막 별말을 다 쏟아내요. 뭐 네가 그럴 줄 알았다느니, 뭐 너 솔직히 말하면 엄마는 너에 대한 기대감이 사실은 없다느니, 네가 뭐 열심히 하겠다고 할 때부터 난 사실은 뭐 이럴 줄 알았다느니. 아니, 힘든 사람 앞에서 그게 뭡니까?
그럴 때 기도하셔야 돼요. 속상한 마음들이 입술로 튀어나올 때 내 입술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기도하잖아요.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그러면서 악인들의 함정과 악인들의 잘됨과 악인들의 상황에서 자기를 구해달라고 6절에서 10절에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예. 주 여호와께서 8절 보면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소서. 고난 가운데 마음이 다 물처럼 녹아있는 거예요. 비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이든 이 악인들이든 사기꾼이든 달려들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염증 나 있는 곳에 파리가 들끓기 좋습니다. 절대로 항상 고난 가운데 있으면 아, 내 마음이 무너졌구나. 예, 뭐 어떤 분은 뭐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다고, 나 이제부터 뭐 내 기도를 안 들으신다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야 되는 대상이에요. 내게 기도를 통해서 은혜를 주시는 분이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사단이 기가 막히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저거는 저런 데 약점이 있구나. 이거 저거 무너졌다. 잘 됐다. 그리고 달려들어갖고 막 물어뜯는 거예요. 막 물어뜯는 거예요. 그래서 막 솔직히 별일도 아닌데 막 본인이 막 널브러져 갖고 막 지금 시인이 다윗의 시거든요. 다윗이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다윗이 막 요만한 게 이만큼하게 보이고 뭐 예측도 안 되는 건데 솔직히 막 예측 다 하고 있고. 입술과 생각을 지켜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무 많은 걸 잃어버려요. 자, 제가 잘 쓰는 예화잖아요. 타임머신을 타고 내가 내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때로 돌아가면 나 자신에게 그 순간에 뭐라고 할 것 같아요? 저도 우리 집 사기당했을 때, 아버지 이렇게 폐암 말기로 돌아가셨을 때, 또 제가 목회 여정이 끝났을 때, 또 신대원 합격해놓고 경제적인 사정 때문에 가지 못했을 때, 그럴 때 타임머신을 타고 돌아가면 하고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요, 저한테. 이러 이러 이렇게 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니까 너무 염려하지 말고 밥 먹고 자고 마음을 단단히 지켜라. 할렐루야. 그때로 돌아가면 뭐라고 하실 거 아니에요? 타임머신 타고 내 자신에게, 야, 하나님이 이렇게 해결해 놓으시더라. 너무 울지 마라. 그 잃어버린 거 다 찾게 하셨다. 너 1년 뒤면은 담임 목회하고 있으니까 너무 슬퍼하지 마라. 그러지 않겠어요? 하나님이 우리 길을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입술과 생각을 날마다 주님 앞에 내어드리고 지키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